안녕하세요. 11월 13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만드는 차트 영상과 전혀 다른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은 4차 산업과 관련된 ETF로만 구성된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All ETF 포트폴리오인데 조금 색다르죠? 일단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투자를 18살 때부터 시작해 왔고요. 지금 한 7년 반 정도가 지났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복리 효과를 이제 배우고 시작하게 됐는데요. 지금도 아직 기억이 나요. 100달러를 20살부터 60살까지 40년 동안 투자를 한 사람과 200달러를 40살부터 60살까지 20년 동안 투자를 한 사람을 비교를 하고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그 당시에 조금씩 돈을 넣어도 꾸준하게 오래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고 그때부터 이제 알바를 하면서 처음 번 $1000를 투자를 하게 됐는데요. 그때는 이제 초보다 보니까 배당주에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복리 효과를 계속 누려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들어오는 배당을 이용해보자 하고 배당주에 이제 투자를 하게 됐는데 지금은 배당주를 사지는 않고 ETF를 이제 중점에 맞춰서 투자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코인도 투자를 하고 있고 외환시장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주식 보여드릴 겁니다. 포트폴리오를 공개할 건데 일단 ETF는 좋은 점이 무엇인가 라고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유연성이 있죠. ETF도 주식처럼 사고 팔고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주식시장에 상장된 ETF를 아무 때나 실시간으로 사고 팔고 이런 좋은 점이 있고 투명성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펀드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동안 못 보거든요. 3개월 만에 이제 공개를 하기 때문에 그 안에 펀드 매니저가 종목 같은 걸 바꾸고 하면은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ETF는 매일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실시간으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종목 같은 것도 바뀌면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가격성에서도 이제 좋은데 처음 이제 시작할 때 내야 되는 얼마 내야 되는 그런 돈, 그런 limit 같은 게 없고, 그죠? 팔 때 같은 것도 마음대로 팔고 나올 수도 있죠. 그리고 편리성도 있고요. 원클릭으로 이제 주식사 이제 애플리케이션에서 아무 때나 이제 사고 팔 수가 있다는 좋은 점, 편리성도 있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보면은 리스크 관련된 건데, 첫 번째로는 이제 분산 투자가 될 수가 있죠. 사자마자 이제 바로 분산 투자가 되죠. ETF는 이제 종목들을 바스켓 안에다가 담아놓은 거기 때문에 사자마자 분산 투자가 된다는 좋은 점도 있고, ETF는 이제 펀드 매니저 전문가들이 이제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관리를 하지 않고 펀드 매니저 여러 명이 이제 종목 같은 거를 분석해보고 알아서 종목을 이제 비중을 다루면서 투자를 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한테 맡길 수 있다라는 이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데, 일단 저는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는 소액 투자자이기도 하고 제가 이제 대학생인데 종목 같은 거를 공부하면서 뭐 재무제표 같은 거 보고 기업 같은 것도 알아보면서 뉴스를 보고 막 그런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ETF를 사면서 알아서 기업 전문가들이 알아서 관리를 해주게 그냥 맡기는 거죠. 그리고 나서 분산 투자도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점은 장기 투자할 때 이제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면에서 ETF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그렇다면 이제 종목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ETF를 봐볼 건데, 첫 번째로는 일단 제 종목들을 봐보죠. 일단 애플이 있고요. 애플은 많이 가지고 있진 않는데 제가 아이폰도 있고 애플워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사놓은 모습이고요. 생일 선물에 아버지한테 받은 돈으로 그냥 사놨거든요. 그냥 계속 가지고 있을 거고 막 추가를 하면서 좋아하고 막 그런 건 아닙니다. ARK가 이제 다음으로 있고, 이노베이션, 혁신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ETF인데, 이 ETF라는 이제 다른 ETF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은 액티브한 ETF거든요. 캐시 우드가 투자를 이제 manage하는 그 매니저가 종목 같은 거를 항상 사고 팔고 비중도 막 바꾸면서 새로운 종목도 담고 없애고 하면서 투자를 해나가는 ETF인데, ARKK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 아크 회사 유명하죠. 수익이 이번 연도에 아주 컸는데 이거는 요번 주에 사게 됩니다. 조금 아주 샀고요. 그 다음으로는 보츠, 로봇 AI 관련된 건데 이거를 보시자면은 일단 제가 사용하는 웹사이트는 etf.com, 이렇게 etf.com에 가시면은 여기다가 원하는 종목을 넣어가지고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ETF는 무엇인지 설명 같은 거를 간단하게 해주고 점수 같은 것도 triple A부터 triple C까지 어떻게 매기면서 볼 수가 있고, 그래프도 있고 최근 1년, 3년, 5년, 10년 이런 식으로 수익은 어땠는지 한눈에 볼 수도 있고요. 어느 회사에서 만들었고 언제 상장이 되었고 다 자산은 얼마 정도 관리하는지 다 나오거든요. 모든 정보를 한꺼번에 다 볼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etf.com 보실 수 있고, 일단 AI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아시죠? 이게 비중이 가장 큰데 여러 가지 막 뭐 들어보지 못한 회사들도 막 있을 텐데 이렇게 나라별로 얼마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지 다 볼 수도 있고요. 일단 로봇 AI는 4차 산업, 이제 가상세계, 자율운행 이런 거 할 때 다 이거 기계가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혜 관련 섹터이다 라고 생각하고 보츠를 이제 사게 됐고요. 그 다음으로는 CLOU, 클라우드 컴퓨팅인데 CLOU 보시면은 줌, 트윌로, 세일즈포스, 쇼피파이 이런 거는 들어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머지는 다 못 들어본 거죠. 페이콤, 쿠파 소프트웨어, 아나플랜 다 못 들어본 건데 일단 데이터, clouding 관련돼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두 가지를 이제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CLOU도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SKYY, 스카이도 있다고 보는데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주 위주로 꾸려놓은 ETF거든요. 보시면은 구글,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알리바바, 아마존 다 아는 거가 있죠. 그리고 이 비중이 다 이제 큰 회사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중소형주가 모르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나중에는 조금 더 이 회사들이 잘하면서 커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스카이 대신에 CLOU를 제가 고르게 됩니다. 근데 나는 조금 더 안전한 대형주가 있는 ETF를 원한다 라고 하시면은 스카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다음으로는 iDrive라고 IDRV라고 있는데 self-driving EV 아시죠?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된 주인데 이것도 두 개가 있다고 봅니다. iDrive가 있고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이건 외우기 쉽죠? DRIV, E가 그냥 빠진 건데 드라이브죠. 이거는 DIDRV라고 두 개가 있는데 조금 헷갈리실 텐데 두 개가 있고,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는 딱히 그냥 없고요. 테슬라 때문에 이제 iDrive를 골랐거든요. 보시면은 테슬라 비중이 7%, 퀄컴이 그 다음, 엔비디아, 애플 이렇게 돼 있는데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퀄컴이 1위고 테슬라가 그 다음이죠. 근데 3%.
3%, 3%, 3% 이런 식으로 다 2, 3% 이렇게 나눠진 방면에 iDrive는 테슬라가 많죠. 퀄컴도 많고 엔비디아도 많고, 저는 테슬라에 이제 많이 테슬라의 이제 비중을 많이 원했기 때문에 이거를 고른 거고요. 뭐 선택하시는 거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죠. 네, 들어간 종목은 비슷합니다. 알파벳, 토요타, 애플 이렇게 다 비슷한데 여기도 마이크로소프트, 토요타, 알파벳, 애플 이렇게 비슷비슷한데 약간 다른 거는 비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도 다 비중도 어떻게 되고 나라별로 비중도 있고 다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다 비교를 하면서 ETF도 비교하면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그리고 iDrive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KCAC, 켄싱턴 캐피털, 이 회사는 따로 특별한 것은 없거든요. 그냥 회사들한테 빈 수표를 그냥 제공해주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근데 요즘에 오늘 많이 떴거든요. 어저께 나온 기사입니다. 11월 12일 오후에 나왔죠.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를 이 KCAC가 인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합병 얘기가 나와가지고 11월 25일로 이제 아마 된다고 이제 보여지는데, 이 뉴스 때문에 그런지 오늘 많이 올랐더라고요. 오늘 36%나 오른 어마어마한 성과를 이제 보여줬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요번 주에 샀거든요. 저번 달부터 이제 생각은 해놨긴 했는데 요번에 이제 사게 됐습니다. 지금 오늘 산 이유는, 오늘이 아니죠. 요번 주에 사게 된 이유는 이렇게 내려오는 이평선 위에 이게 50일 이평선인데 이게 최근에 상장됐기 때문에 50일 이평선이 이제 나왔거든요. 근데 이 50일 이평선에 지금 안착이 됐으니까 요번 주에 이제 사기로 이제 마음을 먹고 샀는데, 바로 이제 사자마자 그냥 운이 좋게 타이밍이 좋았죠. 물론 제가 좋은 타이밍을 이제 기다렸긴 했지만, 물론 아래에서 샀으면 더 좋긴 했는데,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올라가고 나중에 사도 늦진 않기 때문에 이 회사는 많이 잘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13에 사건 14에 사건 뭐 그렇게 뭐 큰 중요하다고 보진 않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왜 중요한가 라고 보면은 퀀텀스케이프라고 solid state 배터리, 이게 아마 고체 배터리라고 한국어로 해석을 하면은 그렇게 아실 텐데, 고체 배터리 이제 새로 나온 회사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혁신적인 기술이 들어간대요. 기존에 쓰는 그런 테크놀로지가 아니라 새로 나온 이제 기술을 쓰는데, 빌 게이츠도 이제 이 회사를 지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켄싱턴이 이 그룹을 인수해가지고 합병하기로 하는데, 아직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는 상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KCAC가 이제 하면서 퀀텀스케이프로 이름이 바뀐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이거 관심이 있다, 난 배터리 2차전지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거를 한번 더 알아보시면 좋을 듯 해요. 물론 위험성은 엄청 큽니다. 아무리 빌 게이츠가 지지를 하고 있다고 해도 이분은 세상에서 가장 제일 가는 부자인데 뭐 몇백억, 몇천억 잃는다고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이 회사가 만약에 잘 못 된다 라고 해서 이분은 돈을 잃어도 아무런 뭐 손해도 뭐 느끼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게 자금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배터리라는 이제 산업 자체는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살아남는다는 보장도 없고요. 그리고 이 회사가 새로운 기술을 이용하면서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시고 하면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거는 매수 유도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무엇을 갖고 있다라고 그냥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거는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일단 유일하게 KCAC가 4차 산업 관련돼 있긴 하지만 ETF는 아니거든요. 나는 배터리 ETF를 가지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LIT라고 제가 이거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LIT 배터리 모아놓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리튬 배터리 tech ETF 보실 수가 있죠. 배터리 관련된 ETF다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최근에 엄청 많이 자란 모습을 보여줬죠. 이거 ETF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제가 특별히 ETF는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ETF는 안 사고 KCAC를 사게 되는데, 이것만 유일하게 개별 종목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SRET라고, 이거는 4차 산업 전혀 관련 없는데 그냥 리츠 관련된 회사입니다. 배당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약간 소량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거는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 다음으로는 SRVR이라고 보시면은 SRVR. 이거는 보시면은 85%가 부동산 관련이거든요. 데이터, 인프라 관련 구축에 관한 ETF인데 5G 관련돼 가지고 부동산 투자거든요. 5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건물 같은 거나 타워나 그런 이제 땅 같은 거 건물을 이제 빌려야 되잖아요. 그 위에 이제 설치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 이제 관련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이것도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보시면은 크라운 캐슬, 이퀴닉스, 아메리칸 타워 다 못 들어보실 것 같은데 비중을 이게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거의 3개가 45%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근데 나는 5G 부동산이 아니라 5G에 그냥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FIVG, 말 그대로 5G죠. 이것도 외우기 쉬울 겁니다. 드라이브처럼 5G 이것도 간단하고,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25%는 cell phone 타워, 센터, 데이터 센터, 리츠, 이것도 부동산 타워 이런 거에 설치 투자를 하는데 그거는 비중이 25%. 방금 본 거는 부동산에 이제 직접적인 투자를 하는 건데 비중이 85%죠. 5G 관련 인프라 구축 투자인데 85%, 이거는 25%. 그럼 나머지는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55%가 거의 이제 5G 네트워킹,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 이런 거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Satellite, networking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부동산도 있지만 비중이 약간 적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퀄컴, 버라이존 이런 거는 아는 게 몇 개, 한두 개 있는데 다 못 들어본 건데 일단 이렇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부동산이 있고 5G 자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는 TQQQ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냥 투자를 하면서, 제가 스윙 투자를 하면서 사고 팔고 이제 매매를 하면서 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장기 투자로 비추천합니다. 저는 제가 시간을 들여가지고 좋은 곳에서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제가 트레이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갖고 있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냥 QQQ 가는 거 3배로 먹으겠다 해가지고 한번 사고 계속 10년 동안 가지고 가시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아주 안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3차, 4차 관련 투자는 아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수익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익을 공개하고 마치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로 TQQQ 같은 경우에는 19% 수익이 나 있고요. ARKK, 아크, 이거 혁신에 투자하는 아크 회사. 이거 요번 주에 샀는데 2.77% 올라간 모습이고요. 오늘 클라우드 컴퓨팅이죠. 4.55%. ETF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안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보셨다시피 줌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줌이 9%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줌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최근 많이 떨어졌거든요. 최근 9일에 17%나 이제 떨어지는 모습을 보셨거든요. 그 다음날도 9% 떨어지는 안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줬는데 보시면은 이거는 코로나가 나중에 백신도 나오면서 영상통화는 누가 하냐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줌 같은 거는 안 좋게 보고 있거든요. 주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이평선 아래 있어가지고 장기적으로 한 260달러 중반 오지 않을까, 한 6개월 안에는 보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못해도 300달러 정도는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줌은 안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ETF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싫어하는 종목이 있더라도 가지고 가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ETF는 단점이 이겁니다. 내가 싫어하지만 포함이 돼 있으면은 어쩔 수가 없다. 네, 제가 개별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빼버리면 되죠. 그냥 팔아버리면 되는데 그냥 다 묶여있기 때문에 지금 그거 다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의 회사가 다 있기 때문에 내가 싫다고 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성과가 안 좋으면은 ETF 성과를 다 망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줌은 1이기 때문에, 비중이 1이기 때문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한번 봐보자면은 최근 많이 떨어졌는데, 그죠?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ETF도 단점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 iDrive, 이거는 자율주행 전기자동차 관련된 ETF인데 이거는 16.6% 수익이 났고, 부동산 관련이죠. 5G 부동산 4%, AI 로봇 12%, 그리고 이거는 부동산 배당주 리츠인데 7% 올라가 있고요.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 수익을 주는 부동산 간접 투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받았습니다. 오늘도 조금 받았고 지금 주가 자체도 7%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KCAC 오늘 많이 올라가준 모습으로 36% 총 올라가줬고, 애플은 4%. 애플은 따로 추가는 안하고 그냥 계속 그냥 가지고 가면서 그럴 예정입니다. 그냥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거고, 따로 뭐 4차 관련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투자는 안 하고 나머지 종목들을 이제 사면서 투자를 해나갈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4차 산업 관련된, 이것도 약간 4차 산업 관련된 종목이긴 한데, 왜냐하면은 이 안에 태양열 같은 거, 풍력 같은 거, 신재생 에너지 포함이 돼 있거든요. ICLN이라고 전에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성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소액 투자자인 거에 비해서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축소하고자 이거는 최근에 다 팔았거든요. 최근 거의 이때 정도 사가지고 40% 정도, 아 이거 LIT가 아니라 한 가격은 비슷해요. 이 정도에 ICLN 여기에 샀는데 38% 정도, 40% 정도 수익을 내고, 이날에 이제 이게 또 많이 올라간 과열된 것처럼 보이기도 해가지고 팔았고, 이거를 이제 팔고 4차 산업 관련 ETF를 조금 더 구매해준 제 포트폴리오를 오늘 봐봤고요. 네, 오늘 아마 ETF를 나 좋아한다, 저처럼 이제 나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면서 오래 그냥 가지고 갈 거다 라고 하시는 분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셨을 듯 합니다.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고 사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냥 제가 샀다고 따라 사는 거는 안 좋은 방법이고요. 항상 공부를 하고 사시면은 이제 이게 4차 산업은 이제 5년, 10년 계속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ETF로 또 분산 투자가 이제 자체로 돼 있기 때문에 계속 그냥 가지고 나가면서 조금씩 사모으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 여러분들도 4차 산업 이제 투자를 이제 어떤 분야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될지 조금 더 아셨으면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배웠으면 합니다. 오늘 그렇게 말씀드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